반원위에 7개의 점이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개의 점이 있는데요. 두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. 직선이 만들어지려면 점 두 개만 뽑아주면 되거든요. 1번은 7C, 점 두 개만 뽑아주면 돼요. 그런데요, 여기 있는 점들은 얘하고 얘를 선택해도 이 직선이고, 얘하고 얘를 직선해도 이 직선이고, 얘하고 얘를 선택해도 이 직선이고, 뭐 요거 요거 선택해도 직선이 하나가 돼요. 그럼 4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준 이 직선은 하나가 되는 거예요. 다 빼준 거예요. 여기 있는 직선들, 요 직선들을 다 빼준 거라고요. 4C2는. 그렇지만 이런 직선은 생기죠. 이런 직선은 더해줘야 되죠. 한 개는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여기다 플러스 1. 자, 다시 해주면 7개에서 2개를 뽑아주면 모든 직선이 생기는데, 요 4개의 점에서 2개를 뽑아주면 똑같은 직선이 생긴다. 그 직선을 전부 다 빼주고 어차피 이 직선은 만들어지니까 2를 더해준 겁니다. 자, 그래서 7, 6을 2로 나눠주고 4, 3을 2로 나눠주니까 6 플러스 1, 3, 7에 21 요거 해주면 빼기 5. 그래서 16개가 되겠네요. 2번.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수. 삼각형 꼭지점이 3개가 있어야 되겠죠. 뭐 이렇게 3개를 선택해주면 삼각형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점 3개만 선택해주면. 그런데요, 여기 있는 점들은요, 여기 있는 점들을 선택해주면 이 직선, 한 직선에 있는 점들을 뽑아주면요, 여기 있는 한 직선에 있는 3개의 점을 해주면 얘는 삼각형이 안 돼요. 직선만 돼요. 그래서 4C3을 빼주겠습니다. 얘는 1 더할 필요가 없죠. 얘는 여기서 만들어지는 것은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얘는 1을 더한 거지만 얘는 절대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그냥 더하는 게 없습니다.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. 자, 7C3, 7, 6, 5, 3팩, 4C3, 4C라고 똑같으니까 4죠. 7, 5, 35에다가 4를 빼서 31개의 삼각형이 생겨나겠습니다.